한국 서해 연평도 인근에서 실종된 한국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북한의 총격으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이번 사건을 두고 전 세계 언론들도 심각성을 인지하고 일제히 보도를 했는데요. 아직까지 정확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밝혀진 것이 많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한국 국방부가 발표한 내용을 근거로 오늘 이슈 플러스 이 시간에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김성진 기자 나왔습니다. 먼저 사건 발생 경위를 좀 정리해보죠. 처음에는 실종됐다는 보도가 나와서 뭐 사고냐 아니면 월북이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하루 만에 북한군에 의해 사망했고 심지어 시신이 불태워졌다는 사실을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상황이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갔는데 이번 사건 경과를 좀 시간 순으로 정리를 해주시죠.
네, 국방부가 24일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해양수산부 서해어업지도관리단 소속인 무궁화 10호에 타고 있던 47살의 항해사 A씨는 지난 21일 월요일 실종됐습니다. 이날 오전 11시 30분 선원 15명은 A씨가 사라진 사실을 알고 수색에 나섰지만 그를 찾지 못했고요. 1시간 30분 정도 뒤인 12시 51분쯤 실종 신고를 했고 이때부터 대대적인 수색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다 실종된 지 약 하루가 지난 뒤인 다음 날 오후 3시 30분경에 황해남도 강령군 등산곶 앞바다에서 북한 수산사업소 선박에 의해 발견됩니다. 실종신고 지점으로부터 북서쪽 38km 떨어진 곳인데요. 당시 A씨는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고 한 사람 정도만 겨우 지탱할 수 있는 부유물에 의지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현재로서는 A씨가 어떤 경로로 38km나 떨어진 등산곶까지 도달했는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당시 A씨는 체력 고갈과 저체온증에 시달렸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A씨가 무궁화 10호에서 이탈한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지만 이날 다른 선원들이 실종을 인지한 시간인 오전 11시 30분을 기준으로 삼더라도 북한 선원이 발견하기까지 약 28시간을 바다에 떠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A씨는 22일 오후 북한 선원들에게 발견됐을 당시에 월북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북한 선원들은 A씨가 조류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조치만 취했을 뿐 그를 배에 태우진 않았습니다. 한국 군도 이때서야 북한 선원들이 접촉한 사람이 한국 국민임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이날 밤 9시쯤 인근에 있던 북한군 단속정은 상부로부터 A씨를 사살하라고 지시를 받습니다. 그리고 40분쯤 뒤 방독면을 쓰고 방호복을 입은 북한군이 단속정에 탑승한 상태에서 바다 위에 떠있던 A씨에게 사격을 가해 사살하고 20분쯤 뒤 역시 방독면을 쓴 북한군이 시신에 접근해서 기름을 뿌리고 시신을 불태운 것입니다. 이런 정황은 연평도 감시장비에서 관측된 북측 해상의 불빛으로도 확인됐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의문점은 아까 김성진 기자가 한국군이 공무원 A씨가 북한군 선원한테 발견됐다는 것을 확인한 시간이 22일 오후 3시 30분경이고 A씨가 사망한 시간은 대략 같은 날 9시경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약 6시간의 공백이 있는 건데 이 시간 동안 충분히 한국군이 조치를 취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네, 여기에 대해서 한국 국방부가 해명을 내놨는데요. 실종자라고 특정할 수 있는 정황을 파악했다 하더라도 인도주의적 조치가 이루어질지 등은 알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서 그렇게까지 나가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즉 한국군은 북한이 A씨를 죽일 거라고까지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은데요. 당연히 북측으로부터 공식적인 통보가 오리라고 보고 기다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결과가 막상 이렇게 되고 보니까 한국군으로서도 꽤 당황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국방부는 우리 측 첩보 자산이 드러날까봐 염려된 측면도 있었다고 해명하기도 했는데요. 한국군은 A씨가 북한 선원들에게 발견되고 사망하기까지의 자세한 내용을 북에 있는 남한의 첩보원으로부터 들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군이 북한의 공식 통보가 없는 상황에서 먼저 A씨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되면 남한의 첩보원이 북에 있다는 것이 발각이 될 테니 앞으로 첩보 내용을 받지 못할 것으로 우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무기도 없는 민간인이고 특히 월북 의사를 밝힌 상황에서 북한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대응을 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는 거네요. 물론 지금 남북관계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남한의 국민을 죽일 정도까지 상황도 아니라고 보이긴 하는데 북은 왜 A씨를 죽였을까요?
네, 현재로서는 그것에 대한 정확한 이유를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서욱 국방부 장관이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밝힌 내용을 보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방역 차원이 아니었을까 추정할 뿐입니다. 서욱 장관은 북한이 코로나19에 대해 절치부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는데요. 아마 북한군이 A씨를 사살하고 불태울 때 모두 방독면을 쓰고 방호복을 입고 있었다는 점에서 그렇게 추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 부분은 북한의 공식 발표가 있기까지는 정확한 사실을 확인할 길은 없는 것 같고, 그럼 A씨는 지금까지로는 월북을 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월북 이유가 밝혀졌나요?
이 부분도 역시 아직까지는 정확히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일부 한국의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A씨는 4개월 전에 이혼한 상태로 동료들로부터 수천만 원의 빚을 졌고 최근 법원에서 급여 가압류 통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실종 당시 A씨의 신발이 선박에 남아 있었고 그가 평소 조류의 흐름을 잘 알고 있었다는 점을 미뤄볼 때 현재 해경은 그의 월북 가능성에 무게를 싣고 있는 것 같습니다.
A씨가 해양수산부 서해어업지도관리단 소속이라고 알려져 있던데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 부서인가요?
서해에서는 한국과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어선들이 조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해양수산부 서해어업관리단은 서해에서 어선들의 불법 조업을 방지하고 어선이 조업 중에 북방 한계선을 넘는 일이 없도록 관리하는 곳입니다. 실종 당일 A씨는 어업지도선인 무궁화 10호에서 1등 항해사로 업무를 수행 중이었고요. 이 어업지도선에는 A씨를 포함해서 16명이 승선해 있었다고 합니다.
무궁화 10호는 지난 16일에 출항해서 25일 복귀할 예정이었고요. A씨는 2012년 서해어업관리단에 임용돼 지난 14일부터 해당 어업지도선에서 근무했고 목포에 있는 숙소에서 두세 명의 직원과 함께 거주 중이었다고 합니다. 실종 당일 어업지도선의 선미 우현에서 A씨의 것으로 추정되는 슬리퍼가 발견됐지만 CCTV는 선미 좌현 방향으로 설치돼 있어서 그의 자세한 행적 파악은 어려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라진 경위라든가 시간, 이유 모든 게 다 아직 정확하게 드러난 것은 없는 거고 이제 차츰 밝혀질 거라고 보이는데요. 그럼 A씨 시신은 찾을 수 있는 건가요? 뭐 아무래도 가족들이 있을 텐데.
네, 서욱 국방부 장관이 국회 국방위 전체 회의에서 밝힌 내용에 따르면 현재 시신은 불에 탄 후 바다에 버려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 역시 첩보 수준에서 국방부가 파악하고 있는 내용이지만 훼손된 시신이 바다에 떠다닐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고 국방부는 경비작전 세력에 명령을 내려서 현재 시신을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말 참담한 사건이 벌어졌다는 생각이 드는데 하루라도 빨리 시신을 찾아서 가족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외신들도 아주 심각하게 보도를 한 걸로 아는데 어떤 반응들이 나왔나요?
로이터와 AP, AFP 등 주요 뉴스 통신사들은 한국 국방부 발표 내용을 속보로 타전했고요. 북한이 남측 관리를 쏘고 시신을 불태웠다라는 제목으로 내용을 상세하게 전했습니다. 외신은 청와대가 책임자 엄중 처벌과 반인륜적 행위에 사과하라고 요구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이번 사건이 지난 6월 북한의 개성 남북연락사무소 폭파 이후 경색됐던 남북관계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관측하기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서울발 기사에서 이 사건은 남북 간 외교적 관계의 추가 탈선은 물론 인도적 지원을 통해 북한과 관계를 개선하려는 정부의 노력에 관한 한국민의 지지를 훼손할 수 있다고 평가했고요. CNN도 6월 북한이 탈북민 단체의 대북 전단 살포를 방치한 이유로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한 이후 남북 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특히 AP는 이번 사건이 불법 국경 통과자 사살을 포함한 북한의 엄중한 방역 규칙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는 남측 관리의 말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19 감염 사례가 한 건도 없다는 북한의 주장이 국제 전문가들 사이에선 논란거리가 되어 왔는데 코로나19 대유행이 북한의 파괴적인 상황을 초래했을 것이라는 관측통들의 주장도 소개했습니다. 영국 BBC의 서울 특파원인 로라 비커는 북한 관리들은 코로나19 대유행을 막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을 것이라면서 북한 당국은 노동당 창건 75주년을 맞아 대규모 열병식을 준비하고 있을 것으로 사료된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북한이 코로나 방역에 여러모로 취약한 상황일 거라는 예상은 들지만 그래도 이번 일은 규탄받아 마땅한 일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정부 입장도 나왔죠?
네, 청와대와 정부는 북한의 이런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고 사과와 책임자 처벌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24일 오후 충격적 사건으로 매우 유감스럽다면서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다고 밝혔고요. 특히 북한 당국은 책임 있는 답변과 조치를 취해야 한다라고 촉구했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북한의 만행을 강력히 규탄하고 이에 대한 북한의 해명과 책임자 처벌을 강력히 촉구한다면서 우리 국민을 대상으로 저지른 만행에 따른 모든 책임은 북한에 있음을 엄중히 경고한다고 입장을 냈습니다.
네, 자국민이 사망한 상황에서 한국 정부나 군에서도 강력한 대응을 할 거라고 보고요. 무엇보다 이번 사건에 대해 북한도 책임 있는 자세를 보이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슈 플러스에서는 연평도 인근에서 실종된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한 사건의 경위와 또 지금까지 상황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진 기자였습니다.